둘째 딸이 항상 땀띠로 건조했었어요. 시프트를 쓰고 어느 정도 진정이 됐었어요. 이 제품이 말로만 이렇게 기능을 보여주는 제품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죠. 부산에서 자영업, 의류 판매업을 하고 있고요. 바깥생활이라는 어, 캠핑 관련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홍대규라고 합니다. 와디즈라는 펀딩 사이트를 통해서 처음 알게 됐어요. 보습제라든지 비타민이라든지 그런 게 포함되어 있고 잔존 염소라든지 중금속 같은 거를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다고는 알고는 있었습니다. 일단 향기가 너무 좋아요. 이게 뭔가 바디 샴푸나 샴푸에서 느낄 수 없는 자연스러운 향이 물에서 나니까 이게 엄청 뭐랄까 기분이 상쾌하고 그래요. 아, 이거는 진짜 한번 써보셔야 느끼실 수 있어요. 말로 표현해서는 어떻게 전달이 힘든 건데, 아무튼 시프트를 처음 이렇게 교체하고 일주일간은 향이 정말 좋아요. 그렇다 보니까 화장실 자체에 기분 좋은 향이 계속 납니다. 보통 화장실에서 냄새가 나기 때문에 향기 나는 디퓨저 요런 것도 놔두시는데, 디퓨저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훨씬 기분 좋은 향을 느끼실 수 있어요. 저희같이 애기가 있는 집에서는 애기들 샤워할 때 이렇게 욕실에 넣어두고 물을 받아서 샤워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 아이들이 물을 뭐 마시거나 물을 뱉거나 이런 장난을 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시프트를 쓰니까 그냥 수돗물 마시는 것보다 훨씬 안심이 되더라고요. 샤워할 때마다 물 냄새가 좋지 않다 이러신 분들이 쓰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건조한 피부를 가지신 분 같은 경우에는 연수기 한번 써보셨나 모르겠어요. 연수기라면 약간 미끌미끌한 느낌이 나잖아요. 시프트를 사용하시면 뭔가 촉촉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시프트처럼 향이나 보습 효과라든지 피부에 뭔가 영양을 공급할 수 있는 필터는 제가 시프트 말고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